지금의 장세에 대해서 그 골드만삭스에서는 소위 말하는 이제 유동성 내러티브다. 그러니까 이 유동성 내러티브가 모든 것을 주도하고 있다. 즉, 이 유동성 내러티브라는 것도 금리 인하하고도 이제 관련이 있죠. 그죠? 그러면서 그 지금이 1970년대와 동일한데 그 당시 이제 달러가 하락했고 위험은 1979년에 이제 반복되는 모습이었다는 겁니다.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좀 보자면 이 그림은 그 앞서 뭐 이거 김준영 연구도 보여줬지만 요거가 이제 그 외국의 중앙은행들이 지금 미국의 그 금 보유량이 30년 만에 그러니까 미국 채권을 초과했다는 내용이에요. 이게 결국 다들 이제 미국 채권을 더 많이 들고 있었고 금은 적게 들고 있었는데 이게 바뀌었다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이 뜻은 결국 미국 채권에 대한 그 신뢰도가 떨어졌다는 뜻이 됩니다. 그게 지금 1970년대 패턴을 반복하고 있다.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그 1960년대 후반에 그 브레튼 우즈 체제가 붕괴되기 직전, 그때 그 미국 국채보다 금을 더 많이 보유하고 있었거든요. 예. 그런 상황하고 또 이제 연결해서 지금 보는 거죠. 그래서 지금은 달러까지 절하되고 있고 중앙은행의 이제 신뢰도가 약화되고 있는 그 상황이 거의 비슷하고, 그래서 유동성 내러티브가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상황, 그런 걸 좀 보시면 되고, 그래서 유동성이 느슨하게 지금 열려 있고 시스템 불신이 이제 공존되어 있는 그런 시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현재의 그 금리 인하 기대가 결국은 계속적으로 현재의 어떤 경제 사이클을 이제 연장시킬 수 있다. 즉 지금 금융 완화를 계속 하면은 어차피 2026년 이제 몇 달 안 남았잖아요. 그러니까 내년에 대한 경제를 다시 가속화시킬 수 있다. 그래서 최근에 보면 내년 그 GDP 전망도 더 올라가고 있고, 그래서 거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지금 자산 시장이 지금 계속 올라간다. 이렇게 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 흐름으로 좀 보시면은 내년까지도 이제 그 연장시키는 거죠. 그런 부분으로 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, 지금. 그 다음 이제 AI Capex 관련해서 뭐 가장 많이 이제 언급되던 이 차트가 지금 이 차트인데, 이 CAPEX 비중이 2분기 지금 72%까지 이제 올라와서 거의 이제 사상 최고치인데, 이게 앞으로 더 늘어날 거냐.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그 빅테크들이 AI 투자하는 데 있어서 영업 현금 흐름, 그러니까 CAPEX 나누기 영업 현금 흐름이죠. 여기 이게 그게 72%라는 뜻인데 역대 최고치예요. 그러니까 불과 지금 2년 만에 2배나 올라왔는데, 과연 이제 얼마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? 지금 CAPEX 규모가 그 내년 전망이 4,330억 달러거든요. 그러니까 그만큼 또 이제 4년 동안 3배나 올랐고 계속 올라가고 있긴 합니다. 그런 상황에서 지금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데이터 센터, AI 반도체, 네트워크, 쿨링 시스템, 전력 뭐 이런 데 모두 지금 투자가 다 들어가는 거 포함이니까 그런 쪽으로 이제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이게 지금 더 올라갈 수 있나 이것도 이제 궁금하기도 하고 그런 상황이죠. 그래서 한마디로 이제 현재 빅테크는 앞서 이 퍼센트 계산할 때 영업 현금 흐름이잖아요. 그걸 나눈 거잖아요. 그러니까 CAPEX를 영업 현금 흐름으로 나눈 거니까, 즉 이 빅테크들은 어떻게 하고 있냐? 그러니까 현금을 이렇게 taking 하기보다는 미래에다가 이제 투자를 한 거죠. 그러니까 미래 올인한 상황이에요. 특히 이제 AI에 그냥 집중 베팅한 상황이라는 거예요. 근데 소위 말하는 그래도 이게 돈을 투입을 하고 있는데 수익이 나고 있으니까 나고 있는 상황은 좀 좋죠. 그렇지만 그래도 엄청나게 지금 엄청난 속도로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엄청나게. 너무 많이 이제 <laughs> 예, 투자하고 있는데 과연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? 이것도 되게 궁금하잖아요. 막 속으로는 지금 와, 저게 언제까지 될까? 이거 막 다들 그러지 않습니까? <laughs> 예, 돈은 도대체, 그러니까 돈은 빅테크는 돈을 벌면서 하니까 얼마나 나중에 다 쓸어가려고 저거를 저렇게까지 하나 생각도 들고, 그래서 계속 투자를 하고 있고. 그다음 요거는 이 오픈 아니, XAI 그 XAI에 대한 그 SEMI analysis에 나오는 내용인데요. 이게 이제 AI 지금 3분기에만 여기 보시면은 3분기에 오픈 AI, XAI, 뭐 앤스로픽 다 지금 엄청 늘어나고 있죠. 이거 근데 늘어나는데 어디 건 늘려요? 트레이닝 데이터 센터를 또 늘려요. 그러니까 이것도 아직 안 끝나요. 추론이 막 엄청 많다곤 하지만 아직까지는 데이터 센터에 이제 그 트레이닝 훈련용의 학습용에 지금 이것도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. 그래서 뭐 메타든 앤스로픽이든 뭐 계속 늘리고 있고, XAI가 지금 테네시주 멤피스에다가 지금 뭐 100만 평방미터 데이터 센터를 만들고 있죠. 그래서 이걸 하고 있는데 지금 그 테네시하고 이제 미시시피하고 근데 이제 멤피스에서는 이 가스 터빈, 즉 천연가스 터빈 그걸 설치를 반대를 많이 해가지고 이게 미시시피로 갔대요. <laughs> 예, 이게 지금 그 반대하는 그 부분이 있어가지고 어쨌든 그래서 이쪽에 1.1기가와트 가스 터빈으로 지금 한다고 하니까 보시면 되고, 수자원 관련해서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지만 중요한 거는 지금 돈이, 그러니까 자본 조달하는 데 있어서 콜로서스 2지 않습니까? 지금 지으려는 게. 그러니까 이거 돈도 엄청 그 자본이 필요한데, 여기 이제 그 소위 말하는 내부적으로 들어가는 돈, 그 X닷컴하고 테슬라 스페이스 요거에다가 어디 거 돈 끌어오냐? 중동 자금을 끌어와서 이걸 한다고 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돈을 끌어오면은 그 가능한데 지금 엄청난 돈이 들어가는 거를 지금 계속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, 제가. 이거는 계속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계속 지켜봐야 돼요. 이게 돈을 어떻게, 그러니까 지금은 뭐 중동발 회사부터 뭐 국가 단위로 이제 움직이니까 자금들이 막 들어가는데, 아, 이 자금을 언제까지 이제 CAPEX를 <laughs> 할 수 있을까? 그것도 좀 많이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이제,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는 이제 이 XAI 같은 경우는 테슬라나 이제 스페이스X 주식 이런 것도 이제 활용도 가능하거든요. 하는데 어쨌든 뭐 그거 담보로 뭐 할 수도 있고 뭐 할 수 있지만 어쨌든 이 돈과 투자와 관련된 자금이 언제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? 자금 조달에 대한 부담은 없는지. 그러니까 근데 이제 중동 자금 뭐 들어오면은 뭐 충분히 가능은 하죠, 그죠? 네, 그런 부분 계속 지켜봐야 된다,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요.